Auto Vibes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미래형 자동차와 가장 흥미로운 신차들을 소개하는 채널이죠. 오늘은 정말 놀라운 녀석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2026 현대 6x6 캠퍼 콘셉트카입니다. 이 차는 오프로드의 괴력, 최고급 럭셔리, 그리고 진정한 모험 감성을 모두 담은 괴물 같은 차량이에요. 현대는 단순히 캠핑카 시장에 발만 담근 게 아닙니다. 완전히 뛰어들었죠. 그럼 이제 외관, 실내, 성능, 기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이 차는 마치 SF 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2026 현대 6x6 캠퍼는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움직이는 경험 그 자체예요. 현대의 최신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거대한 차체와 근육질 라인, 그리고 강렬한 존재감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날렵하게 다듬어진 차체와 견고한 차체 보호판, 그리고 육중한 6개의 오프로드 타이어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죠. 전면부에는 full wide LED light bar가 자리해 미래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그릴은 매끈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었고 범퍼는 언제든 험준한 산길을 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보면 진짜 핵심인 6x6 구동 시스템이 눈에 띕니다. 3개의 차축과 독립 서스펜션, 그리고 지형에 따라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위, 모래, 눈길, 어떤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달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후면에는 캠핑덱이 접이식으로 내장되어 있고 다양한 수납 공간과 모듈형 유틸리티 마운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까지 탑재되어 off-grid 환경에서도 전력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공격적이면서도 효율적인, 바로 현대적인 캠퍼의 정석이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동식 럭셔리 스위트룸입니다. 단순히 캠핑 도구를 넣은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감성의 스마트한 휴식 공간을 만들었어요. 내장은 재활용 가죽과 친환경 패브릭으로 마감되어 있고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으며 모든 기능이 터치로 작동합니다. 자율주행 모드에 들어가면 스티어링 휠이 접히며 운전자는 편히 쉴 수 있죠. 운전석 뒤에는 넓은 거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접이식 침대, 슬라이드식 키친, 소형 욕실까지 완벽한 효율성과 감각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조명은 시간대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대형 파노라마 창을 통해 자연 풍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움직이는 스마트 하우스예요. 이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죠. 현대 6x6 캠퍼 콘셉트는 완전 전기 구동이며 듀얼 혹은 트리플 모터 구성이 가능합니다. 총 출력은 700마력 이상으로 예상되며 6개의 휠에 어마어마한 토크를 전달합니다. 무거운 짐을 견인하고 급경사를 오르며 고속도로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달릴 수 있죠. 전자식 토크 vectoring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각 휠에 필요한 만큼의 동력을 정밀하게 배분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약 180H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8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급속 충전 기술로 10%에서 80%까지 약 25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 태양광 충전, 배터리 확장 모듈까지 포함하면 이건 말 그대로 가장 완벽한 전기 오프로드 캠퍼입니다. 기능 면에서도 현대는 아낌이 없습니다. 360도 드론 카메라, 생체인식 도어, AI 탐험 내비게이션, 위성 인터넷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캠핑 모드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차체를 안정화시켜 야외 촬영이나 숙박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무선 조리기기, 휴대용 정수 시스템도 지원하죠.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가격입니다. 아직 콘셉트 단계라 공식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양산될 경우 약 25만 물결표 30만 달러 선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높지만 럭셔리함과 성능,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이죠. 결론적으로 2026 현대 6x6 캠퍼 콘셉트는 전기 오프로드 차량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미래적이고 실용적이며 진정한 모험가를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이 차량이 실제로 출시된다면 전 세계 오버랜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을 겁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저는 Auto Vibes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